속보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조금 전에 여러분이 사랑하고 사랑하는 트로트의 황제 나훈아 씨가 돌아가셨습니다.
뭐?
검색해 보십시오. 진짜냐고요? 뻥입니다.
어머, 아이고 깜짝이야.
뻥입니다, 뻥! 여러분, 지금은 모든 세상이 자유대한민국이 뻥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정치인도 뻥, 언론도 뻥, 모두 뻥튀기의 세상이 됐습니다. 누구의 잘못입니까? 여의도 300명의 잘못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말입니다. 요즘 젓가락 갖고 장난치는 사람이 생겼어요. 아까 사회자 송상대 대표가 얘기했죠. 젓가락을 어떻게 펴라? 45도 각도로 펴라. 잘 새겨들으시라 이겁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저는 젓가락 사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나무 젓가락이든 쇠 젓가락이든 젓가락이라는 것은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씹거나 입에 물 때 사용하는 것이 젓가락입니다. 그런데 젓가락으로 요도 구멍을 쑤시고 싶다, 이런 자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자유대한민국에서 이런 회계망측한 표현을 쓰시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요도세자마마, 요도세자마마, 제발 그런 말 쓰시면 안 됩니다. 망측하옵니다. 소도세자마마. 여러분, 그런 자에게 우리는 마음을 줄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수신제가 평천하여. 여러분, 가정이 편안해야 나라를 통치하는 겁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광화문의 선지자, 여러분의 선구자, 사랑제일교회 전광훈 목사님의 가정에 얼마나 편안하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앞에서 나라를 구하러 나오신 먼저 10년 차입니다. 몸이 불편하신데도 현재까지도 나라를 구하려고 투쟁하고 계십니다. 저 또한 암 환자로서 8년차 암 투병하고 있는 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스트레스 받지 않는 나라를 만들고 싶습니다. 웃는 나라를 만들고 싶습니다.
지난 문재인 정권 때 KBS에서 코미디 프로가 없어졌습니다. 그러나 다시 윤석열 정부에 돌아와서 다시 부활을 시켰는데 또다시 공산 정권이 들어오면 코미디 프로가 없어질까봐 제 후배들의 앞날이 걱정돼서 이 자리에 다시 섰습니다. 여러분, 스트레스 없는 나라, 행복한 나라를 하시려면 어떻게 해요? 6월 3일 날 반드시 우리의 주권을 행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노무현 재단 이사장을 지냈던 유시민 작가, 작가도 아닙니다. 작가 이자가 뭐라 그랬죠? 예전에 했던 말이 다시 한번 생각이 납니다. 60세가 넘으면 사회생활을 하지 마라. 65세가 넘으면 방구석에 있어라 그랬어요. 야, 유시민, 너 59년생이야 임마. 그러면 66세야. 너야말로 방구석에 처박혀 있어 이 개자식아. 안 그렇습니까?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시 한번 윤석열 대통령님을 찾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님, 기운 내십시오. 우리는 당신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맞습니다.
윤
연하게, 연하게.
윤 여러분, 다시 한번 기도해 주십시오. 6월 3일 본투표에서 태양이 되는 그런 후보에게 투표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120원짜리 커피 한 잔
여러분, 커피 120원짜리가 있어요. 제가 어저께
자, 정치권 때문에 우리 스트레스 많이 받죠? 근데 이놈들이 정치꾼이라는 게 그냥 정치꾼이면 좋겠는데 치밀한 전략과 전술을 가지고 나라를 망치려니까 문제입니다. 반국가 세력 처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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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정교모 공동대표이시고 부산대 인문대학장이신 김성진 교수님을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화면에 보이십니까? 정부 부안에.